때려봐, 때려봐. 때리지마, 때리지마. 아플 것 같아. 네가 때리면. 군주라. 한 대 맞고 죽잖아. 막 활만 들면은 <laughs> 마법 들면은 막 도망가고 싶은데 활만 들면 막 앞에서 알짱거리고 싶은 내 마음. <laughs> 활만 들면 계속 뭐 앞에서 알짱거리고 싶어 막. 왠지 모르게. 어? 저기 마법의 활, 저 뭐지? 중국 화염 필요 없고요. 최상급 전격? 엘프 재활? 최상급 전격인데 필요 없어. 구름과자님 어서오세요. 여기도 있네. 야, 여기 되게 어둡구나, 던전이. 던가드에서 추가된 그 던전들이 대부분 다 어두워요. 엄청 엄청 어둡죠. 그래서 흡혈귀가 돼서 이 흡혈귀 시야를 사용하라는 거야. 사용하라고 저렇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. 흡혈귀가 한번 돼보라고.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던가드 하면서, 던가드 만들면서 열심히 흡혈귀 디자인하고 능력도 추가하고 만들었으니까 그 흡혈귀로 진행하라는 거죠. 오! 상급진정. 아, 뭐 주문서가 아니구나. 아, 뭐야, 마법책이 아니구나. 괜히 좋아했네. 엄청 어둡죠? 진짜 거의 앞에 안 보일 정도야. 보통 그 던전이 이러지 않았잖아요? 보면? 젠 거 같은데? 어? 이게 한 방에 안 죽네? 어둠의 추적자 흡혈귀야. 여긴 되게 여유롭게 싸우는데 나?
스켈레톤 주제에 방어구도 끼고, 방어구 끼면 충격을 더 받는 거 아니야? 생각해봐요. 뼈가 있으면 뼈 사이사이가 막 뚫려 있으니까 화살을 맞아도 막 사이사이로 빠져나갈 거 아니야? 근데 칼질을 당해도 사이사이로 빠져나갈 그 회피율이 높아지잖아. 다 비어있으니까. 근데 갑옷 입으면 그만큼 갑옷으로 둘러치고 있으니까 충격을 받으면 안 그래도 약한 뼈들 무게도 별로 없는데 그거 맞으면은 <laughs> 더 충격받을 것 같은데. <laughs> 갑옷 입고 있으면. 도도한 인형님 어서오세요. 도도하시군요. 근데 굉장히 오래간만에 보는 건 내 기분 탓인가? 그럼요. 예. 저는 시청자 분들 웬만해서는 다 기억합니다. 한번 찾아주신 분들은 솔직히 한 번 찾아와서는 잘 기억 못하고 그래도 한 네다섯 번 정도는 찾아와야지 기억하지. <laughs> 뭐야 너. 내가 마치 신이 된 것 같아 여기. 굉장히 약해 애들이. 흡혈귀들이. 특히나 인형님은 이제 자주 이렇게 자주는 아니더라도 아무튼 뭐 예, 한 번씩 한 번씩 꾸준히 찾아와 주시잖아요. 근데 뭔 게임을 해도 물론 뭐 늑대인간 상태에서도 예, 뱀파이어 쪽 편만 안 들면 진행이 가능하죠. 하지만 예,